소풍에 그치는 노래 노점명 가을바람이 오수수 불어옵니다 신이 몰아오는 빈마차 소리가 들립니다 웬일입니까 내 가슴 선을 하게 샅샅이 얼어듭니다. 인생은 짧다고 실없이 옮겨본 노릇이 오늘 아침 이 많은 내 가슴에다 화살처럼 와서 박혔습니다. 나는 아파서 몸을 치설 수가 없습니다. 황혼이 시시각각으로 다가섭니다. 하루하루가 금사라기 같은 날들입니다. 어쩌면 청춘은 그렇게 아름다운 것이 없습니까? 연인들이여 인색할 필요가 없습니다. 적은 듯이 지나 버리는 생애 언덕에서 아름다운 꽃밭을 그대 만나거든 마음대로 앉아 논이다 가시오. 남이야 뭐라든 상관할 것이 아닙니다. 하고 싶은 일이 있거든 밤을 도와 하시오. 종기는 늘 진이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나의 금사라기 같은 날들이 하루하루 하루 없어집니다. 이것을 장가들 생각했짝또 아무것도 내가 알지 못합니다. 낙엽이 내 참. 시간을 놓친 손님 모양 당황합니다. 어쩌자고 신은 오늘이 산에게 청춘을 이렇게 찬란하게 펴 보이십니까?